안녕하세요. 155일째 운동 시작하겠습니다. 햇빛이 겁나 뜨거운데 그래도 바람은 좀 시원하게 불어서 어차피 우산도 들고 왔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저녁에 운동해야 되겠다 마음먹어도 뭐 좀 하다 보면 꼭 저녁에 안 나와가지고 운동을 못 하게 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차라리 딴 데 들리느니 차라리 먼저 운동을 하고 이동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무인 카페 온 김에 왔다가 커피 한 잔 마시고 여기에서 공원에서 좀 돌다 가려고 나왔습니다. 오랜만에 이 넓은 공원을 돌겠습니다. 145일째네요. 이제 5일 남았네요. 햇빛은 뜨거워가지고 다리가 조금 뒤겠지만서도 다리가 좀 살이 익을 정도였네요. 그래도 어차피 여기는 멀다 보니까 한 두세 바퀴 돌면 딱 1시간 돼버릴 것 같아요. 다섯 바퀴 돌면 아마 한 2시간, 3시간 되려나? <laughs> 그래도 중간에 그늘이 있다 보니까 그늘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막 이렇게 오랜만에 호수 분수를 이 구름 보시죠? 구름. 구름이 아주 멋있게 보이죠? 야, 풍경 좋습니다. <laughs> 여기를 보고 힐링하시오. 참 구름 한번 멋있죠?
아이고, 이놈의 살이 어느느 빠져야 될 텐데. 아이고, 살 빼는 게 이렇게 힘들어서 큰일이요. 살이 어느느 빠질 생각을 안 하니 이제 슬슬 빠진 티가 좀 나 보인다 하는데, 뒤에가 날씬하게 보인다는데, 그래도 아직도 살도 많고 지방살도 많고 앉으면 배도 축 처진 배도 나오고, 지금도 아직은 옷도 쫄티식이고 좀 헐렁헐렁하니 좀 남아야 되는데 <laughs> 살도 빼서 헐렁헐렁하니 남아야 되는데 <laughs> 그것도 헐렁헐렁하니 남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저 깡카시기 하네요. 쫄티 같은 옷이 막 터질 듯한 옷이 헐렁헐렁하니 남아야 그래야 좀 살 좀 빠진 티도 나고 사람들도 좀 아이고 많이 빠졌다 하고 놀래 자빠질 건디. <laughs> 아이고, 그러지를 못하니 어찌 되겠습니까? 노래가 꺼져버렸네요. 이번 노래는 꺼져버려서 선이 없어서 잠깐 돌겠습니다. 여기는 생각보다 멀어가지고.